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자, 제가 난초 키우는 어, 거실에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번에 형님이 어, 산에서 이렇게 어, 산채 복륜하고 이렇게 서반을 어, 캐왔습니다. 반이 이렇게 가쪽으로 이렇게 밀리고, 어, 복륜은 어, 생강근에서 올랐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까당까당합니다. 자, 지금 조금 약하지만은 어, 탄력 붙으면 아주 이쁜 복륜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요거는 키우실 분은 어, 가격은 두 촉에 십오, 어, 십이만 원입니다. 키우실 분은 연락 한번 주십시오. 음. 요거는 어, 일경구화입니다. 무지 일경구화인데 어, 그냥 어, 일경구화들은 또 꽃도 향이 좋거든요. 그래 향 때문에 이거는 키우고, 요거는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대작으로 지금 만들고 있고, 아, 이게 삼반단엽인데 데미지를 받아가지고 지금 어, 신화 쪽에는 살아있고 지금 뭐, 어, 구촉은 지금 이렇게 말랐습니다. 어, 산사람도 죽이고 이라 합니다. <laughs> 이거는 어, 단엽 삼반입니다. 이건 한 개는 판매되고 이제 세 개는 제가 좀 종자목으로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요것도 어, 그러고 어, 난초는 어, 지금 이렇게 명명품들은 촉수가 많기 때문에 이제 작품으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건 초가, 어, 설백복륜 초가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난초들은 이제 어, 꽃도 예쁘고 하니까 어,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좋아가지고 키우시는 겁니다. 제가 한 삼 년, 삼 년 전에 이래 제 영상을 보시면은 어, 음, 명명품은 우리 일반인한테 풀릴 때는 많은 양이 풀리거든요. 이 정식이 돼가지고. 그래서 가격들이 싸지고 그 다음에 어, 가치는 점점 떨어지지만은 우리가 비쌀 때는 그 난초를 살 수가 없잖아요. 그지? 그래서 저렴해질 적에 내가 갖고 싶었던 종자를 사서 키우는 것이 그게 어, 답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동관 같은 것도 예전에는 뭐 한 천오백만 원씩 한 촉에 그랬는데 지금은 엄청 뭐 몇십만 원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천오백 대 못 샀던 그 난초를 이제 지금 가격이 많이 하락됐을 적에 그때 내가 이제 종자를 구입을 해가지고 키우면서 즐기면서 대작으로 만드는 게 그거고, 그 다음에 어, 무명품들은 진짜 좋은 종자를 발굴해 가지고 그것을 정식을 해가 나중에 이제 어, 재테크용으로 쓰는 것입니다. 그게. 근데 명명품들은 가격이 많이 하락하지만은 무명품은 가격 하락이 없습니다. 난값이 막 이래 빠져도 무명품들은 그 난초 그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너도 가지고 있고 나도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딱 특정한 분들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니면 자기 혼자 가지고 있든지 그렇게 돼버리면은 그 가격 경쟁이 없잖아요. 똑같은 품종이 있어야지 가격 경쟁이 되는데 가격이 싸지고 비싸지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난값이 빠졌대서 다 빠진 게 아닙니다. 무명품 좋은 것들은 팔지도 않는 이와 또, 어, 그 가치는 그대로 가지고 가는 겁니다. 그게 뭐 난값이 많이 빠져가지고 난초가 재미없네. 그거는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삼십 년 전이나 한 십몇 년 주기로 이렇게 계속 로테이션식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런 걸 안 겪어보나니까 모르잖아요. 저는 그런 걸 겪어보고 보고 눈으로 했기 때문에 아, 앞으로 이렇게 돼도 또 시간이 지나면은 변할 수 있다는 걸 아니까 아무 걱정을 안 하는 거라. 그러니까 뭐 난값이 빠져가지고 어, 난초가 재미없네 뭐 어쩌네 그러시는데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물론 신경은 쓰이지. 저도 뭐 요런 어, 일호라 같은 경우 어, 그때 당시에 한 촉에 거의 오륙십만 원 줬거든요. 그것도 뭐 그때 당시가 아니고 작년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쫓겨난 어, 보통 한 촉에 작 좀 안 좋은 것도 오륙십만 원 주거든요. 촉당에. 근데 그게 제가 앞전에 올린 영상은 이게 시간이 좀 정식되는 시간 속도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빨리 막, 어, 사람들이 막 겁을 먹고 확 던져버리니까 지금 가격이 확 빠져버리는 거라. 저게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큰 뭐 그거는 안 하지. 제가 그때 저 꽃 때문에 저걸 오륙십만 원 정도 촉당에 그걸 삼십 촉을 사이었거든요. 저거를 일월아를. 그리고 물론 그때 당시는 이제 뭐 육십만 원 진짜 작 좋고 이런 것들은 또 팔십 뭐 이렇게도 팔았습니다. 촉, 촉, 촉을 받아가지고 반쯤 받아가. 그런데 지금 많이 좀 빠졌으니까 그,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라. 제가 삼 년 전에도 그 영상을 올렸거든요. 난초 가격에 대해서. 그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게. 그리고 저런 건 빠져도 꽃이 좋기 때문에 어, 감상용으로 이렇게 이제 키우고 있는 거지. 어, 명명품들은 어, 내가 고깔 때는 못 사니까 저렴할 적에 키워가지고 즐기면서 얼마나 좋으면 주금소심 같은 거, 홍화소심 이런 것들 꽃 피면 진짜 아름답거든요. 그리고 산에서 만나기도 힘들고 하니까 그런 좋은 품종들 저렴할 적에 구입해가지고 내가 즐기면서 하는 게 그게 정답인 거라. 근데 뭐 저렴한 것들은 괜찮은데 뭐 돈에 좀 눈이 멀면은 막 몇천만 원, 억, 일억대를 막 사잖아, 명명품들을. 그런 분들이 이제 엄청나게 어, 힘들지. 그래서 그걸 어, 아는 동생이 그걸 갖다가 막 엄청나게 고가품들을 막 사이었는 거라. 그 동생이 너무 힘들어해서 내가 그 영상을 올린 겁니다. 저는 타격 같은 거 뭐 크게 없는 게 왜 떨어지도 내, 내가 즐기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뭐 이런 품종들 어 지금 빠질 때나 안 빠질 때나 똑같습니다, 가격이. 이런 단엽 삼반, 삼반호 이런 것들은 왜 없으니까. 내만 가지고 있는데 가격 경쟁이 있습니까? 사고 싶으면 사는 거고, 어, 사기 싫으면 안 팔면 되니까. 가격 안 맞으면 저는 안 팔아도 되거든요. 그건 키우는 거라, 정식하면서.
그러니까 가격 빠질 이유가 없는 거라. 이런 단엽들도 어, 가격 빠지도 내가 안 팔면 없으니까, 내만 가 있으니까 가격 경쟁력이 없거든요. 사고 싶은 사람들은 사는 거고. 왜? 그래서 무명품이 좋은 품종들은 캐야 되는 거라. 이건 삼반소심. 이것도 무명이거든. 여기 지금 제일 대준 거래. 이거. 정식 하는 기라. 이렇게. 이제 꽃 달면은 이제 또 이제 산 사람한테 다 이게 종자들이라는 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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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쭉 이렇게. 이 쭉 삼반소심이잖아요. 저도 한 개 주네. 삼반, <laughs> 삼반 한 개 죽었네, 이게. <laughs> 다 이 삼반소심들. 그 다음 요거는 무명품 홍화소심. 요거는 어, 단엽에 어, 복색기를, 두아의 복색기를 가진 거예요. 단엽 서반인데. 이런 건 무명품이니까 가격 경쟁이 없다 아닙니까? 저만 가 있으니까. <laughs> 산 사람이 무슨 이야기 하는지 잘, 어, 왜? 명명품은 요런 것들은 일월하는 너무 많으니까 지금 막 폭락해가지고 그러는데, 이럴 때 사가지고 즐기는 것도 괜찮습니다. 두아소심 중엔 최고니까 저게. 저렴할 적에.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이제, 요거는 일월한데 요게 무늬가 드러나오더라고, 이게. 꽃반을 가지고. 요런 것들은 또 새로운 품종이 될 수 있으니까 또 애배하면서 키우는 거라. 이런 것들 다 뭐, 어, 저만 가 있으니까 가격 경쟁이 없잖아. 제가 부르는 게 갑인 거라. 그 터무니없이 부르진 않지만은, 어, 이런 것들 다 뭐, 어, 삼반 소심 아닙니까? 무명품들. 다 이렇게 쭉 키우는 거. 요게 이제 제일 대주고, 요거는 천종. 천종도 지금 무지 이거 많이 빠졌다 아닙니까? 그 이런 거는 그냥, 어, 돈 벌려고 키우는 게 아니고, 혹시나 뭐 두아도 피하니, 키우니까 이제 혹시나 무늬 드러 나오면, 원래 호, 호계열들은 왔다 갔다 하거든요. 무지도 나왔다가 무지에서 또 중투로 나왔다가 호로 나왔다가 막 하기 때문에 그거 안 터지도 어 두아가 피니까, 예쁜 두아가 피니까 키우는 거라. 요것도 천종, 요것도 요것도 천종 무지. 또 이런 것들도 무명품들. 이거는 복주머니 난초, 삼반중투의 복주머니 난초 이런 거. 이거는 가격이 빠지나 안 빠지나 어 그대로 사고 싶은 사람들은 그 내가 부르는 가격에 줘야 되고, 안 사면 안 팔면 되고 <laughs> 사면 어, 팔면 되고, 돈이 급해서 사람들이 난초를 던지고 하니까 아이고 막 어, 저 사람도 막 폭락하네 어쩌네 이래가지고 겁먹고 하시는데 그럴 필요 한 개도 없는 게래. 뭐 이런 홍화소심 같은 경우도 어, 뭐 싸지도 왜 무명품이니까 고가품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키우는 기라 아무 그거 없이. 그러니까 갑자기 돈이 필요해가지고 막 사람들이 어, 난초를 판매를 막 헐값에 판대서 그 겁먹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좋은 종자는 언제든지 보고, 왜 지금도 마찬가지거든. 제가 좋은 내 마음이 들고 좋은 종자 살려면은 비싼 기라 난가 빠지도 명명품만 지금 많이 빠지지 무명품 좋은 것들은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그 다음에 난초 이거는 뭐 일, 이 년 해가지고 그 쇼부 보이는 게 아니니까 내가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품종들이니까 어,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키우십시오. 그러면은 진짜 명화라든지 뭐 멋진 꽃이 피든지 뭐 단접에 뭐 호에서 중투로 발전되든지 이래 피면 그냥 그 인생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로또는 어, 게임이 안 되는 게 바로 이 우리 한국 춘란입니다. 아시겠지? 어, 마음 편안하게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열심히 키우십시오. 저 산사람이 무슨 이야기 하나, 뭐 한 이, 삼 년 한 사람들은 모를 겁니다. 난초는 이게 일, 이 년 해서 이 통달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어, 뭐 교육받고 이래가지고 이, 삼 년 해가 막, 아, 내가 완전히 난 박사된 것처럼 그렇지만은 십 년, 십오 년 이래 흘러가면, 와, 또 어렵게 보면 또 어려울 수도 있고 또 쉽게 보면 쉽게 볼 수도 있는 게 그런 겁니다, 이게. 아무튼 어, 전란하시고 또 어, 오늘이 이십사 일인데 이십사 일이네. 이게 크리스마스 아닙니까? <laughs> 크리스마스 때 어, 좋은 분들과 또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또 날도 춥고 이러니까 건강관리도 잘 하시고 또 다음에 어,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요것도 참 그건데, 자, 산사람 예배하는 난초입니다. 안녕.